사이즈 좀 된다. 와, 와, 대가리가 안 나와. 와, 씨, 사이즈 뭐야. 와, 안개 봐봐, 여러분들. 필드 안개 봐봐. 미쳤어. 오자마자 노가다를 하게 생겼네요. 던질 자리부터 만들게요. 오늘 빡세게 해가지고 마리수 좀 할 수 있도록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안개가 너무 많이 꼈네. 아침 피딩? 솔직히 이 시기 때는 아침 피딩 별로 의미가 없지. 그냥 해보는 거지 뭐. 오늘 딱 꼬라지가 보아하니 오전 내내 안개 끼다가 오후에 똥바람 터지면서 안개가 걷힐 것 같은 느낌이야. 으쌰. 자, 개박살나요. 어 추워. 아, 암바드렁커다. 메탈바이브 완전 끄트머리에 걸렸어. 대가리 보고 바로 알았는데. 좀 말랐는데, 빵은 말랐는데 개불박이, 아, 약간 말라서 커 보이진 않는데 길이 보니까 한 53, 4 될 것 같아. 50, 50, 52네? 윗꼬리가. 아니야, 턱 딱 맞추고 53. 와, 결국 잡아내네. 운전을 오지게 해가지고 결국 잡아내네. 1630밖에 안 나가. 약간 홀쭉하기는 한데, 머리가 진짜 크다. 입술 엄청 빨가죠? 아, 그래도 기분 좋다. 흐! 겨울에 런커를 만난다는 게 진짜 쉽지 않은 일인데 결국엔 잡아냈네. 자, 완전히 폴링 시키고 지금 바닥을 거의 긁어오듯이 retrieve를 했어요. 천천히. 그때 요 가운데쯤에서 텁 하고 받아먹는 느낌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드롭봉 될까? 에이, 되네. 12파운드라서 명깡으로 시작합니다. 하하. 자, 한 4자 중반 정도 되네요. 명깡. 프리리그 조각가 여기 제방 사이 쪽에 약간 파이프라인 정도? 커피 두 개나 타 처먹어야지. 먹고 뒤져발라고. 한번 소독하고. 아, 차에 컵라면 좀 한 30개씩 들고 다니까 이제 점심 이제 어디 가서 먹기 귀찮으니까. 아, 지기네. 혓바닥 다 될 뻔했네. 자, 메탈바이브 돼 있으니까 메탈바이브로 먹었어! 메탈바이브! 사이즈 좀 된다. 와, 와, 대가리가 안 나와. 와, 씨, 사이즈 뭐야? 와, 씨. 야야야, 사이즈 미쳤어. 야야야, 잠시만. 야, 빠지면 안 된다, 씨발. 잠시만. 야, 잠시만. 와, 씨. <laughs> 메탈바이브. 아, 무거워. 3kg 되겠는데 얘는? 일단 무게부터 재자. 와, 3kg 안 되네. 2890. 2890. 졸라 아깝다. 와, 씨. 잠깐 기자 딱 똑바로 재고. 59. 올려볼까, 줄자에? 59야, 59. 메탈바이브예요. 무게는 4g, 2분의 1온스, 라인은 카본 12파운드, 로드는 7피트 1인치 미디움 헤비대, 릴은 8점대 썼습니다. 59.
59에 2890g. 와, 이게 임빠따지. 낚시 끝. <laughs> 간만에 배스다운 배스 나오네. 와, 손목 아파. 아까 여기서 숏 바이트가 한번 났거든. 그래서 내가 다리 교가 바로 안 들어가고 여기부터 지지고 들어갔던 거였거든요. 물이 아직 초만수까지는 아니어서 지금 수심이 한 저 앞쪽은 한 3m 정도 나와요. 그래도 여기가 랜딩하기가 되게 좀 안 좋거든. 경사도 엄청 가파르고 내려가기도 위험하고 그래가지고 간만에 배스다운 배스 한 마리 잡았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 간만에 고기다운 고기 좀 잡았네요. 배스다운 배스 좀. 예. 힘든 시기인데 메탈바이브로 59, 2500이 넘어가는 2890g 되는 간만에 덩어리를 만났는데 또 운 좋게 만난 것 같아서 기분 좋고, 자, 이제 추워지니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저녁 맛있게 챙겨 드시고, 저는 겨울에도 season off 없습니다. 달립니다. 하여튼 파이팅 해가지고 또 여러분들에게 대리만족 시켜드릴 수 있도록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